9월 23일 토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 시편 23편 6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사는 축복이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인자하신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내 평생을 선하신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고 살다가 하나님의 평강이 넘쳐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 어디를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방황하기 그지없는 저희들에게 하나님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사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 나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하루가 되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해 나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한 날도 하나님의 집을 사모하며 나가다가 승리하는 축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